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솔로몬에도 그랬잖아요. 1000번제 끝나고 하나님이 솔로몬아 무엇을 줄까? 그러니까 지혜를 주십시오. 왕을 잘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부도 주고 수도 주고 엄청난 전무후무한 복을 줬잖아요. 그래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소원을 거룩하게 가집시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님 안에 살길 원합니다. 그러나 건강하게 살길 원합니다. 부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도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부자로 살길 원합니다. 여러분 부자로 사는 거 죄 아니에요. 나눠주면 살기를 원합니다. 헌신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잖아요. 저는 가끔 그런 개척 때는 그런 기도도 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개척할 때는 돈도 좀 주시고 뭐 했는데, 이제는 제가 그것보다도 돈을 위해서 기도하게 성도들 부자 되게 하지만은 영혼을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따르고 영혼이 건강해지면 물질적인 것은 언제든지 어떤 통로를 통해서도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목적이 선하면 아무리 많아도 거기에 빠지지 아니하면 그게 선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희망을 가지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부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도 하세요. 사업하는 사람 하나도 없나요? 한 분도 안 계셔요? 소원을 가져요. 아이고, 나만 먹고 살면 돼. 뭐 이렇게 되면 이런 말 양식만 하면, 그거보다도 하나님 구제하고 교회도 짓고 선교사도 보내고 풍성한 복 누리면서 주면서 살게 해주세요. 큰 그릇 가져요. 건강하기를 또 소원하세요. 그 사람은 제가 가끔 청년들 보고 물어보면 꿈이 뭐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꿈이 없으면은요 막 흔들립니다. 목표가, 삶의 목표가 없는데 흔들리죠. 꿈이 쫙 그것도 하나님이 원하는 게 돼야 돼요. 근데 요즘에 보면 어떤 분이 그 텔레비에 나와 소원을 얘기했는데 당신 소원이 뭐냐고 그러니까 자기는 케이크, 크게 케이크집 하는 거. 제가 그 소리를 듣고 야, 저 사람 아무리 해봐야 케이크 만드는데 큰 빵집 사장밖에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이왕 하려면 큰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못하는 게 없으니까 크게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맹인이 보기를 원합니다. 참 가장 절실하잖아요. 가장 절실하잖아요. 여러분들도 가장 절실한 걸 구할 거예요. 부모님들 보면은 자녀가 몸이 약하면 하나님 우리 자녀 건강하게 해주세요. 절실하잖아요. 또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이 경제적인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러잖아요. 이 소경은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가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믿음이 너로 하여금 눈뜨게 하였느니라. 믿음이 너로 하여금 영육간에 구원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 축복받는 것은 영육간에 영원한 것으로 연결이 돼요. 믿음 없는 사람은 아무리 큰 복 받아도 이 땅에서 끝나요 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늘 사역을 하고 이번에 이렇게 봉사한 분들은 다 성경에 비추어 보면 천국에서 상급이 있어요. 할렐루야. 천국에서 상급뿐 아니라 제가 보니까 이 땅에서도 상을 받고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우리 여전도 회원들을 제가 보고 한 30 후반 내지 40대겠다 생각해가지고 몇 살이에요? 그런데가 50이 넘어서 50 중반이 넘었다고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된 거죠? 왜? 아주 밝고 정말 젊게 보이더라고요. 그래 밖에 있는 목사님들을 보면 우리 교회와 설교하고 나면 은혜 받았대. 왜 그러냐 하면 다들 얼굴이 싱글벙글하고 젊어진다는 거예요. 즐겁게 사는 거잖아요. 이런 건강한 교회에서 영육간에 복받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은사를 통해서 부르짖고 믿음대로 축복받고 그릇대로 복을 받아서 정말 하나님의 교회에 유익 주고 이렇게 가난한 사람 잘 돌아보고 역사 속에서 아름다운 이름을 남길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